안녕하세요. 해월신당의 최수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양력 11월달 원숭이띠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임신생이라고 해서 28살이에요. 이분들이 올해에는요, 이 사람이 귀인인가? 이 사람이 내 사람인가?
어허.
여러 가지 좀 갈팡질팡 고민.
네.
이사를 할까? 그냥 머물러야 되나? 네. 그런 고민들을 좀 많이 했었어요. 직장을 옮겨야 돼? 아니면은 나 그냥 하던 일을 해야 돼? 마음을 못 잡고 조금 불안정한 생활을 하셨던 원숭이띠 분들인데요. 이번 달에는 그 사람을 조금 정리하는 시기예요. 기존에 쓸데없이 그냥 왜 우리 어장관리 하듯이, 아니면 내가 심심하고 한가할 때 그냥 보자니까 보면 되지 뭐, 요랬던 인연들, 굳이 필요하지 않은 요런 인연의 정리가 들어와 있어요.
네. <laughs> 네. 네네.
예, 앞으로 이제 발전적으로 열심히 가겠다는 의지 중에 하나예요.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 지금 운이 들어오셨거든요. 이동의 변화를 해도 좋은 달이다 라고 들어왔어요. 그러나 기존에 쓸데없었던 인연을 정리하는 시기고요. 자, 금전의 소비를 불러일으키는 달이기도 해요.
아, 돈이 많이 나가네요.
네, 성형을 한다든지.
네.
아우, 나 성형하고 싶어. 그동안 나 밀어놨었는데 찬바람 불었잖아.
네.
뭐 시술하고 싶어. 이런 거 있죠.
아, 맞아요. 더울 때는 못 하니까요.
요런 마음이 들고, 명품백을 좀 하나 갖고 싶은데, 왜냐면 새로운 운과 기회가 들어오다 보니 나를 좀 화려하게 보이고 싶은 마음이 들어오는 거예요.
음. 아,
네, 이게 나쁜 현상은 아니거든요.
네네.
예, 그리고 뭐 차 바꿀까? <laughs> 아, 신형 요거 나왔는데 나 이거 꽂혔어.
<laughs> 음.
이분들은 궁금한 걸 못 참아요. 갖고 싶은 거 가져야 되고요. 하고 싶은 거 해봐야 되고요.
네. 어.
아니면 좀, 이거 배우고 싶은데 요거 한번 배워볼까? 요런 소비는 너무 좋죠.
음.
자, 지출 잘 하셔야 되는 달이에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는 지출을 하셔도 좋다. 새로운 변화의 시기이기 때문에. 그러나 과욕해서 썼어요. 그러면 내년까지 이어져. 내년 상반기까지 그 빚 갚다가 허덕허덕 하신단 말이죠. 지출 신중하게 잘 하시길 바랍니다. 자, 경신생이에요. 예, 요분들 40살이고요. 주변에 사람을 좀 정리하는 시기라고 그래요. 원숭이띠 분들이 지금 28살, 40살, 그리고 또 무신생 분들 또 쭉 계신데요.
네.
이번 달 운에는요, 쓸데없는 사람도 정리를 하지만요, 가까운 사람이 또 이제 상처 주거나 가슴 아프게 하거나 요런 힘든 일들이 있는 달이라고 하는데, 특히 이제 그 40살 분들 주변에 믿었던 사람 때문에 상처받았어요.
어. 네.
아니면 누가 갑자기 내가 아끼던 사람이 아프거나 안 좋은 일이 생겨서 속이 상했습니다.
어.
예. 그래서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 힘든 시기예요. 내 운이 나빠서 그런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이 다사다난해요. 예, 요거 때문에 조금 마음을 끓이는 일이 생길 수 있는 달이라고 하니까요.
음.
내가 챙겨주실 수 있는 부분에서까지는 챙겨주시고요. 그렇지 않고 아, 이건 조금 무리야 하는 경우에 조금 가감하게 정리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무신생이라고 해서요. 이분들 53살이, 아, 52살이네요. 아, 새로운 시작을 하라고 들어왔어요. 마음을 좀 다잡고 가자. 그동안 내가 뭔지 모르게 열심히는 달려왔는데 무엇 때문에 열심히 달려왔나 이래요.
네.
그래서 좀 요게 이제 정확해져야 된다. 예를 들어 기술이에요.
음.
기술이면은 뭐 건축을 한다라고 치면 뭐 많잖아.
네.
미장, 목수, 뭐 여러 직업군이 있잖아요.
네. 말.
다재다능하니까 다 잘해. <laughs> 근데 어떤 게 내 진짜 기술이냐?
<laughs> 어.
어떤 걸로 나는 방향을 잡아갈 것이냐? 물건을 팔아도 이게 주가 되는 게 있고요.
네.
뭐 막 많은 물건을 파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쵸.
다 잘 팔아요.
음.
근데 이제는 아, 요게 이제 포인트야. 예, 요렇게 좀 정리하시고 정확도 있게 가셔야 되는 시기라고 하니깐요. 한 가지로 조금 일관성 있게 가자예요. 자, 사람도 마찬가지야.
음.
얘도 괜찮고 쟤도 괜찮고 얘도 괜찮아. 근데 이제 하나로 추리해야 되는 달이고요. 얘도 피곤하게 하고 쟤도 그렇고 한데 내가 그렇다고 또 마음이 여린데 얘가 나를 자꾸 찾는데 내가 또 안 받아주면 얘가 얼마나 힘들까?
네.
그게 오지랖이에요. 오지랖이 뭐냐고 여쭤보시더라고. 자, 내가 돈이 없어요. 응? 내가 집이 없어. 나도 지금 옆에 사람들 때문에 속을 썩어요. 그런데 누군가한테 돈을 빌려줘요? 내가 많을 때 빌려주는 거는 도움을 주는 거고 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내가 돈이 없는 상황에 돈 빌려주는 게 오지랖이고요.
네.
네, 내가 집이 없는데 제 집도 없이 저렇게 어렵게 사니까 조금 내가 뭐 먹을 거라도 더 갖다 챙겨주고 <laughs> 뭐라도 사서 채워주고 싶고, 요게 오지랖이랍니다.
네. <laughs> 음.
예, 오지랖이에요.
어.
자, <laughs> 오지랖 금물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무신생 분들은 꼭 그게 좀 항상 발목이 잡혀요.
네.
너무, 네.
나도 지금 어려워 죽겠는데 남의 아픈 거 보고 힘든 걸 보면 외면을 못해요.
음,
그러나 좋은 덕담해 주시고요. 그 사람 마음에 위로를 하시는 건 괜찮아요. 이건 뭐 금전이 나가거나 뭐 이런 부분이 아니잖아요.
네.
진심을 다해서 내 마음을 준 거니까 요건 덕이랍니다.
음,
그런데 내가 일해야 되는데 내 일할 시간까지 뺏겨가면서 시간 투자를 너무 하시면 그건 또 오지랖 되는 거예요.
음,
이해가 가셨으리라 봅니다. 마음 다 잡고 하나로 일관해서 가자라고 하시니깐요. 예, 정리 잘 하셔서 하나로 네, 결정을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병신생이라고 해서 64살입니다. 올 한 해 운이 이분들이 조금 답답하셨어요. 네, 좀 다사다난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음.
가족을 잃을 수 있는 수예요. 예, 그 뭐 졸혼, 이혼, 뭐 별거 이런 게 되실 수도 있고요.
아, 네.
기존의 어른들, 그리고 나의 뭐 형님, 언니, 뭐 이런 가족분들 있죠.
네. 네.
예, 가족을 잃는 수가 들어와 있으셔서 조금 좋지 않은 한 달로 보여집니다. 예, 현명하게 잘 대처하셔서 부부 사이는 원만하게 잘 극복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가족이 돌아가실 수 있는 이런 아픈 상황이 들어와 있다라고 하니까 모쪼록 11월 달 한 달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원숭이띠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고요. 통합 운세니까요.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